파이팅! 저희 핫식당 우렁김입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아, 나 이제 김치찌개 미리 끓여놓고 이제 바로 나가게.
어, 어, 음.
손님 오면은.
빨리빨리 좀 해줘. 나도 계란말이 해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사람들이 먹고 기분 좋아졌는데 건우 형 얼굴 보자마자 싹 다 바뀌더라고.
아, 그래? 나보고 살려달라 하더라고. 저 초록, 초록색 셔츠 입은 애 좀 어떻게 해달라고.
자, 저녁 메뉴는 선웅이 어머니 김치로 만든 김치찌개와 왕 계란말이.
자, 다들 빨리빨리 움직여라!
김치찌개 끓이는 데는 얼만큼 남아 걸려요?
아, 근데 김치찌개는 솔직히 그냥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어.
네. 어.
나 빨리 끓여놔야 돼. 근데 이거 또 고기가 큼직큼직해야지 맛있어.
와. 그러니까 너무 큰데, 근데?
아, 근데 이제 끓이고 구우면 작아지지.
어.
계란말이를 하고 있습니다. 달걀 껍질을 아까 많이 빠뜨려가지고 던지는데 꽤나 욕먹었어요.
와우! 와우! 오!
몇 개나 해야 될까?
한 명당 세 개 먹는다고 쳐.
아.
일곱 명이니까 스물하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요리 대결하는 것 같다.
아침에 혜성이가 직접 낳은 계란으로 계란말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침에 혜성이 직접 쌌어요.
추가 주문이 들어오면 어떡하죠?
아, 마저 싸야죠, 혜성이가.
<laughs>
혜성아, 이거 빈곽에다 우유 좀 짜줘.
맞아.
맞아.
어우야, 좋다.
길쭉하겠다, 야.
더 맛있게 요리를 할 수 있도록 대충 하면 안 된다. 아무도 씨발 대답을 안 해. 족같은 새끼.
<laughs> 긴장되시나요?
어, 화이팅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아, 네.
오래 안 기다리셨어요?
네, 방금 왔어요, 방금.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오래.
농락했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안으로 조심스럽게 모시겠습니다. 하나씩 이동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또로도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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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로도롱.
아이고.
네.
<laughs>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저 이쪽에 앉으시면 돼요. 아, 이쪽.
형 창문 좀 열게. 열지 마. 아, 열지 마. 열지 말래. 에어컨 냄새가 더 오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이쪽으로 오실게요. 네. Lady first. Lady first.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두 분은 이쪽으로 자리 안내해드릴게요.
이런 장면은 다 편집될 것 같은데.
그건 맞아. 그건 맞아.
그냥 먹는 것 때문에 카메라 갖다 놓은 거 아닐까?
반까지 다 샀어요.
근데 이거 다 돌려보시잖아.
그치 그치.
아, 신기해요.
네, 네, 맞아요.
Oh my god. 저 오늘 맞박이 너무
카메라가 있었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이 드실 음식은 김치찌개랑 왕계란말이입니다.
그냥 김치찌개가 아니잖아. 선웅이 어머니 김치찌개.
아, 네, 저희 엄마 김치. 네, 저희 엄마 김치가 좋았어요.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바로 저희 말, 저희 그냥 불러주세요.
사.
네. 저희 이제 외국에서 온 친구인데.
내 성대모사 한번 보여드려.
네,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시기 전에 누가 신청하셨어요?
먹어야 안 했어요.
아, 근데 생각나. 김치찌개를 그 테이크아웃 하려 했는데 못 먹다가 몇 번을 바꿔 먹었다가 샀었어.
아, 맞네, 맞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사연 때문에 오셨는지.
사실 네. 신청할 때 술을 조금 먹어가지고
네.
어.
기억이 잘 안 나시는구나. 혹시 그러면 저희 멤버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대화를 네.
배말랭이요?
아, 안녕.
말랭 부인이 오셨네, 말랭 부인이.
아,
좀 보니까 좀 한 색깔이 다들 하실 것 같거든?
야, 푸드파이터 들여왔어?
어, 쿠폰들이 좀 온 것 같아.
김치찌개는 먹, 먹긴 안 먹어. 우리 엄마 아빠 아니면 안 먹어.
선웅이 엄마가.
선웅이 엄마니까 안 먹어.
계란말이를 이제 하시는 건가요?
네, 계란말이 들어갑니다. 정량이야, 한국자가. 이야. 아, 싹 부어줘요? 어.
아, 치마 필요하세요?
네.
네.
세 개요.
아, 그, 그래. 네. 네. 네.
몇 장이야?
하나당 세, 세 개라 했잖아, 아까.
아, 그럼 내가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부터 좀 바보인 척을 해야겠어.
어.
몇 장인지 몰라요.
<laughs>
어, 우리 혜성이 서버님은 다 하나하나씩 입혀주시네. 사랑하는 사람 따로 있고 아침마다 해드리는. 그 여러분들 깻잎 논쟁 있죠? 혜성이 깻잎을 다 싸주고 입까지 넣어주고 김치도 넣어주고 김치도 넣어주고 이런 스타일.
광대 아파. 오, 이런 기분.
한 번에 가나요?
무슨 소리야? 이렇게 기본을 다져야 돼, 기본을.
아, 그 단단하게.
어.
약간.
아, 세상에 여러분 벌써 하셨어요. 누구 것까지요? 현중이 것까지요? 당연히 있겠지. 아니 이런 거 아, 주실 필요가 없는데. 아, 심심하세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아, 그래? 아, 톡 한번 깔아볼까요?
아, 아, 나쁘지 않은데요?
저 대전 사람이에요.
왜?
아! 저 관저동 살아요.
대전?
동네 어디 나오셨어요? 대성중.
대성중, 대성중.
대성중.
대성중. 야!
야! 야! 야, 대성 누구야? 아, 후배인가?
아, 지독하다, 지독해.
나이가 어떻게 돼?
아, 제 후배네.
아, 많이 먹고 가? 아, 어. 와, 미쳤다, 비주얼.
야, 진짜 왕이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숟가락 하나만 줘봐.
와.
자, 두 분 계신 테이블.
안쪽부터 안.
어,
와.
설명 좀 해드렸구나.
어, 이 김치찌개예요.
왜 안 되지?
아니 이게
가스를 안 넣잖아. 아, 가스를 안 넣고 가스를.
뭘 세 번 튀어나와?
죄송합니다. 직원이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런 실수를 저희가 죄송합니다. 제가 바로 나와드릴게요.
에이 에이 왜 이러 왜 이러 왜 이러.
네.
와.
대왕 계란말이도 나왔어.
와.
소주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니요. 원하시는.
어, 진짜 좀.
네. 국자를 안 가져왔어요, 저희가?
감사합니다.
어, 보글보글 맛있겠다. 왕피, 왕 계란말이가 아니라 존나 왕 계란말이. 네, 존나 왕.
음, 어렸을 때 진짜 소주.
네,
대리 불러?
아이, 음주 방송은 안 되지.
짜글인데?
아, 어떤 색깔이었어요?
짜글인데? 찌개가 아니라 짜글인데?
야, 짜글이 만든 거야.
아, 그래?
조용히 해봐.
몰랐네.
메뉴 설명 다시 해드려.
아, 저희가 이게 오해가 있었던 게 테이블 스페셜하게 짜글이를 한번 만들었어요.
아, 행복해. 이번 달, 이번 달 중에 제일 행복해.
안 부족하게 내가 어떡해.
너무 좋아. 어떡해. 무슨 일이야.
형주야, 육수를.
형주 형 살짝 낯가리는 것 같지 않아? 살짝 낯가리는 것 같지 않아? 형주 형 인정.
너, 너가 거기서 이제 각계전투 난이도수 모르는 새끼야?
어, 맞아.
아니, 근데 우리 다, 우리 다 국산이야.
개맛있다.
저희 다 국산이에요.
진짜 우리 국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완전 좀 더 이거 되겠다 나는.
음. 이런 말 나왔어.
어, 다 했어, 이제?
계란말이 하나 나와야 돼. 아이고, 나왔다.
근데 저희 정말 맛있겠거든요.
맛이 어떤지 좀 여쭤봤어?
놀랍게도 다들 맛있다고.
한번 가볼까?
제일 먼저 죄송합니다.
계란말이 나온다.
저희 메인 셰프분들이 오셨어요. 음식만 체킹하겠다고. 뭐가 제일 맛있어요?
예, 종아리가 그냥 너무 건강하고.
아,
야, 그냥 이 사람 뺏고 그냥 맨밥에 김치만 줘.
아, 아, 이 사이다 콜라 말고 소주를 사다 놓고 그러네.
저녁은 또 소주를 해야지.
아니, 또 김치찌개에다 소주 한 잔 또 들어가지.
어. 어?
뺄게 뺄게.
어.
원래 공짜가 맛있었는데.
나 여기 안에만 들어있어가지고.
마이크까지 꺼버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우와, 내가 걸렸어. 예, 내가 형주 걸리겠다. 예! 와, 소등락어다. 야, 야 뒤졌다. 야, 나 뒤졌어. 나 이거 먹고 뒤질 거야. 예!
밥도 너무 맛있었고 완전 다들 실물도 짱이고 감사합니다.
요리도 너무 맛있었고 너무 팬 서비스랑 아, 너무 뜻깊은 하루네요. 정말 감동입니다.
음, 맛있었어요.
맛있으셨어요?
선응이님 어머니 김치 짱 맛있어요.
어, 김치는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김치 맛있었어요. 계란말이도 간이 너무 적절해서 짱이었습니다. 소, 소전주에 적합했어요.
아, 이게 진짜 맞는 건가 막 실감도 안 나고 막 그랬었는데 막상 이제 실제로 와보니까 너무 너무 재밌고 진짜 오늘 배꼽 빠지게 웃다 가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핫식당이랑 황룡과 배말랭 다 진짜 좋아하는 유튜버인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재밌으시고 식사도 너무 맛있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려요.